이제 줄기는 뭐 늘 그리듯이 이제 물을 발라주시고 어리오린하고 cobalt blue를 좀 섞을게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이제 노란색하고 파란색을 섞어서 초록색을 만드는 이유는 물론 이제 마음에 드는 색이 없어서 <laughs> 그런 것도 있지만 원색을 쓰는 경우는 굉장히 쨍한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보다는 제가 또 색을 만들어 쓰면 이런 꽃에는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렇게 톤 명암 차이를 주고, 그리고 이제 해바라기나 어떤 이렇게 대가 좀 강한 꽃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이렇게 힘을 좀 강렬하게 줘서 이제 좀 강하게 그려주시고, 이렇게 줄기 쪽에 툭 튀어나오는 거 있죠. 이걸 뭐라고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줄기의 시작점을 살짝 강조를 해주면 좀 자연스럽게 이런 볼륨감이, 입체감이 잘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줄기까지. 그다음에 이렇게 잎은 넓은 잎부터, 그러니까 제가 요 잎을 제가 강조를 할 거예요. 뭐 여기가 좀 약간 잘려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cobalt blue하고 permanent yellow deep을 섞어서 조금 어두운 색의 초록색으로, 그러니까 이 꽃에 가까운 부분은 좀 강조를 해서 색을 이제 올려주시고, 잎맥의 그러니까 잎맥을 좀 남겨주신 다음에 이렇게 잎맥 방향대로 전체적인 이제 톤을 이렇게 채색을 해주세요. 그다음에 이제 여기 뒤에 있는 이제 해주시는데 얘는 조금 이제 톤 변화를 너무 많이 주진 않고 톤 변화를 많이 주면 이제 눈에 들어오니까 살짝 요 정도만. 이제 멀어지는 부분은 약간 여기 아까 썼던 갈색들을 좀 섞어서 변화를 살짝 주시면 좋아요. 이제 줄기도 이제 밑색이 마르면 묘사를 해주세요.
이제 이 해바라기 꽃잎의 아랫부분을 강조를 해주고 이게 이렇게 줄기 결이 있거든요. 그거를 묘사를 해주면서 이제 덩어리를 한 번 더 강조를 해서 이제 표현해주고, 그다음에 잎맥을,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중심이 꽃이 되는 경우는 그러니까 줄기와 잎을 이렇게 강조해서 잘 그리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주인공이 아니니까 얘를 너무 잘 그려서 방해가 되는 경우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체적인 강약만 주고 앞에 있는 한두 개 정도만 잘 그려주고 나머지는 좀 생략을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제 전체를 너무 다 그리면 깊이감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서 조금 센스 있게 좀 이제 힘을 좀 빼주는 거죠. 이제 잎에선 좀 힘을 빼주고 꽃잎을 살려서 공간감을 좀 표현을 하는 그런 형식으로 이제 그림을 이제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이제 요 정도만 표현을 해주고, 그다음에 이제 얘만 이렇게 그리면 얘네들 다 날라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힘 조절을 살짝 해서 강약을 주면서 뒤로 서서히 빠지게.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들어간 상태에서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마무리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그 배경에 파란색을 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연필선을 제가 좀 우선 지우고, 조금 진해서 지워주고, 우선 배경을 칠하기 전에 이 그림을 완전 말려주셔야 돼요. 여기 이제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하면 스며들겠죠, 당연히. 그래서 이제 완전 마른 상태에서 지우개질도 깨끗이 해주시고, 이제 붓을 작은 붓보다는 요거 아까 70R 요 붓으로, 만약에 면적이 크면은 당연히 붓이 커져야겠죠? 그러니까 붓을 큰 붓을 쓰시는데 물을 좀 많이 먹을 수 있는 그런 붓을 쓰시는 게 좋아요. 저는 이제 cerulean blue 색으로 여기 이제 꽃잎 형태를 잘 따면서 처음에 이제 농도를 조금 진하게 이제 들어갈 건데, 그러니까 농도를 진하게 하면서 물을 좀 더 많이 쓰세요. 그러니까 배경이 면적이 넓으니까 물을 좀 많이, 그러니까 물하고 물감을 좀 많이 써서 이렇게 칠을 좀 해주고, 물을 좀 붓에 많이 흡수를 해서 이렇게 그 하늘에 있는 뭐 구름 같은 느낌으로 살짝 번지기 기법을 써서 공간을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배경을 이제 이렇게 칠해 보았는데요. 제가 배경을 하다 보니 꽃이 조금 약한 부분이 있어서 조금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전체적인 균형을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했다고 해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뭐 배경을 했는데 여기가 조금 약한 것 같다. 그러면 조금 더 들어가면 되겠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게 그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이제 균형을 맞춰서 완성을 하는 게 이제 완성인데, 너무 이제 디테일하거나 색감이나 뭐 이런 요소들보다는 이런 전체적인 느낌이 제일 중요해요. 사실 저도 이제 그림을 자세하게 뭐 이렇게 보면 되게 허술한 부분이 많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테크닉적인 거는 사실 눈에 크게 들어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우리 이제 그림 그리는 사람들은 알잖아요. 내가 어디에 이제 실수를 하고 이런 거를 아는데, 이제 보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보잖아요. 저희 그림들은. 그렇게 테크닉이 눈에 들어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그런 것보다는 뭐 형태가 너무 이상하다던가 톤이 너무 어색하다던가 어느 부분이 너무 오버가 된다던가 그런 건 눈에 잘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역으로 본인이 그릴 때도 그런 부분도 뭐 당연히 중요하겠죠. 하지만 이제 전체적인 톤을 얼마큼 잘 찾아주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해바라기 그릴 때는 그 부분에 좀 초점을 많이 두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해바라기 같이 이런 크고 복잡한 것들을 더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 조금 더 쉽게 접근을 할 수 있다는 거를 이해를 해주시면서 그림을 이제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그래 많이 잘 그리겠죠. 우선은 이제 제가 거의 마무리가 됐고요. 지금 저도 이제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들이 있지만 이게 완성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까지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요. 정리를 하자면 이제 계속 제가 <laughs> 너무 많이, 많이 반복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이런 디테일하고 이런 부분보다는 뭐 아니면 뭐 테크닉적인 거, 그다음 색감 이런 요소들보다는 요 전체가 잘 조화롭게 이제 진행이 되느냐가 중요하다는 걸 말씀을 드렸고, 그것 또한 많이 그려보셔야 알 수 있다는 거, 그런 부분을 잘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까지 해바라기 그림을 마무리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스케치를 한번 보시고 채색을 한번 보시고 쭉 이렇게 한번 보신 다음에 다시 스케치를 보고 하시면 더 좋지 않을까. 제가 우선은 이제 이렇게 영상이 마무리 됐을 때 이 말씀을 드리는 거긴 한데, 우선은 전체적으로 좀 다 보신 다음에 다시 돌아가셔서 스케치부터 한번 쭉 자세하게 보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해바라기 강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